Hello, 오품사 영어 생쌤입니다. 자, 오늘 중학교 1학년 첫 번째 시간이죠. 예, 단어 하나씩 알아볼게요.
Scold, scold.
예, scold, scold. 그래서 야단치다, 꾸짖다, 꾸짖다로 알아두면 좋겠어요. 동사.
Poor, poor.
Poor. 자, 이거 어 소리 나는 거요. 예, 입모양 이렇게 되는 거요. 그래서 poor. 그래서 가난한, 빈곤한 또는 the poor 이렇게 해서 the랑 같이 붙어서 이제 가난한 사람들 복수 형태가 되기도 해요. 그 다음에 이제 불쌍한 이렇게. 자, 가난한 사람들이라고 해버리면 이거 명사 덩어리가 되죠. 예, 복수 명사예요. 이거는. 불쌍한, 가난한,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 명사로서. 그 다음에 뭐 실력 없는, 형편없는 요것도 하나 알아둘게요.
Other, other.
Other, other. 자, 어 소리 나고요. The. 혀 깨무는 소리 있죠? 예, th 도 있고 the 도 있는데 이건 the 발음 기호죠. 그래서 other. 그래서 형용사, 명사, 이거 대명사 그냥 명사로 보라고 그랬죠? 예, 형용사로서 예, 다른, 니은으로 끝나죠? 예, 그 다음에 명사로서는 다른 사람이나 것 이렇게 쓰이는데요. 형용사는 굉장히 많이 쓰이는데 요 other이 이제 명사로 쓰일 때는 여기 보면은 이렇게 any other 뭐 이런 식이거나 아니면은 than others 이렇게 뒤에 s자 붙거나 예, 이런 경우들만 있어요. 예, 그래서 요건 좀 조심해야 되고요. 대부분은 형용사로 쓰인다. 여기처럼 other teachers 이런 식으로요. 오케이. 예, 요거 나중에 또 설명할 거고요.
The other, the other.
예, the other 형식이 돼버리는데요. 예, 둘 중에 다른 하나를 말을 할 때 예, the other를 써요. 예, 요거 다시 이따가 또 설명을 할게요.
Well, well.
Well, 예, 부사로서 예, 좋게, 제대로, 잘 있죠? 예, 그 다음에 예, 형용사로서 건강한, 좋은, 감탄사, 그냥 부사 덩어리예요. 예, 이런, 예, 뭐 좋아, 그래, 자, 글쎄, 뭐 이 정도, 요것도 되고, 명사로서 우물, 동사로서 솟아나오다, 샘솟다, 예, 물 같은 것이, 예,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고요.
President, president.
예, president, 예, president. 그래서 대통령, 회장 이렇게 명사로서 알아두면 되겠어요.
Burn, burn.
예, burn. 자, 요 발음 기호는 그냥 요거랑 똑같다고 그랬죠. 그래서 burn, 예, burned, burned 해도 되고요. burn, burnt, burnt 해도 돼요. 그래서 여기 보면 타오르다, 예, 태우다로 알아두세요. 그냥 예, 태우다 요거로 많이 쓰이니까. 그래서 태우다, 태웠다, 태워진 이런 식이 되겠죠. 예, 이렇게 타오르다라고 하면 이제 단독으로 쓰이는 거고요. 뒤에 목적어 없죠. 예, 이렇게 타다, 타오르다는. 그 다음에 태우다는 목적어가 있는 거예요. 뒤에. 이렇게 burn waste paper, 뭐뭐를 이런 식으로. 이게 더 많이 쓰이니까 이런 식으로 알아두면 되겠어요. 태우다. 그 다음에 예, burn. 그래서 명사로서 화상, 된 상처 이런 것도 알아놓고요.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이런 부분이 두 개가 있죠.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예, 단독으로만 쓰인 거고요. 자, 이렇게 또 따로 하나를 보면 여러 가지 또 사전들이 나오죠. 예, 이런 것도 주의해서 좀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여기 명사 보면 예, 속어로서 예, 미속어 모욕, 격노 이런 것도 있죠. 뭐 아픔이 남아진 그런 형태죠. 예, 이런 것도 뭐 시트콤 같은 데서 자주 쓰이니까 좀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Become, become.
예, become, 예, 뒤에 강세가 있고요. Become. 그래서 뭐 어떠한 상태로 되다, 예, 되다예요, 되다. 예, 그래서 보어라고 그러죠. 어떤 상태로 얘를 취하는 그런 동사고요.
Then, then.
Then, 예, 역시 혀 깨무는 소리 then. 그래서 부사로서 그때, 그리고 나서 요거 하나 알아두면 되겠고요. 그러면도 하나 알아놓고요. 예, 그 당시에 예, 형용사로서도 알아놓고요. 네, 그 정도 알아두면 되겠어요.
Some, some.
Some, 한정사, 그냥 형용사로 알아두면 되겠고요. 예, 조금의, 약간의, 조금이라고 하면 안 돼요. 조금은 그냥 명사예요. 예, 조금의나 약간의, 몇몇의 이렇게 해야지 형용사가 되겠죠. 자, 일부의, 상당한 이런 뜻도 있어요. 대단한, 상당한. 그 다음에 어떤, 예, 형용사 역시. 그 다음에 명사로서, 예, 몇몇, 조금, 예, 여기 있죠. 조금. 이거 명사예요. 이렇게 하려면. 그 다음에 부사로서 약, 어느 정도, 예, 그렇게 알아두면 되겠고요.
Piece, piece.
예, piece. 그래서 명사로서 예, 조각, 예, 부분, 조각으로 알아두면 되겠어요. 다 예, 일부분, 예, 조각 이렇게 있는데요. 예, 이렇게 작품들, 작품, 예, 한 점의 작품을 말을 할 때도 piece.
Right, right.
예, right. 그래서 형용사로서 옳은, 올바른, 맞는, 정확한, 예, 계속 비슷비슷한 말들이죠. 예, 오른쪽의, 예, 그 다음에 부사로서 정확히, 바로, 꼭, 완전히, 즉시도 있어요. 바로, 즉시, 옳게, 제대로, 오른쪽으로 있고요. 명사로서 예, 옳은 것, 정당한 것, 그 다음에 권리, 그 다음에 오른쪽, 우회전, 예, 동사로서 바로 세우다, 잡다, 요거 하나 알아놓고요. 감탄사로서, 이거 부사로 그냥 알아두면 되겠죠. 부사로서 그냥 알았어요. 예, 이렇게 right, 이런 식으로 알았어, 이런 것들. 예, 자, 요것도 부사로 알아두면 되겠고요. 알겠니? 그렇지? 이런 것도 right, 이런 식으로 말할 때, 예. Yeah, right. 예, 반어적으로, 예, 참도 맞겠다, 이런 말이에요. 예, 반어적으로. 그래. 그러셔. 이런 거죠. 이렇게.
Through, through.
예, through. 자, 요게 이제 혀 깨묻는 소리, th 소리가 나는 거죠. 아까는 the 이거였었고요. 지금은 th. 둘 다 혀 깨무는 소리. through. 그래서 전치사로서 뭐뭐를 관통하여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어요. 뒤에 명사 나오겠죠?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관통하여 그런 뜻이에요. 다 관통하여, 통과하여. 예. 그 다음에 이제 부사로서 뭐뭐를 지나, 관통하여 이것도. 근데 부사로 쓰이면은 뒤에 명사 없죠. 이렇게. 예, 혼자 단독으로 쓰이는 거예요. 내내. 예, 이것도 관통하는 거죠. 결국은. 그 다음에 형용사로서 예, 직행의, 관통하는, 예, 이 정도 알아두면 되겠고요.
Even, even.
Even. 그래서 부사로서 예, 심지어, 뭐뭐조차도, 그래서 뭐뭐조차, 심지어. 그 다음에 평평한, 형용사로서 평평한, 고른, 다 균일한 다 똑같은 뜻이죠. 그 다음에 짝수의, 형용사예요. 짝수의 이렇게 알아두시고,
Its, its.
its, 그것의라는 형용사예요. 그것의. 자, 좀 헷갈릴 수 있는 게 우리가 알고 있는 이 apostrophe s도 똑같이 되죠. 예, 이것은 it is의 줄임말이고, 그죠? 이거는 its, 그것의라는 형용사.
Most, most.
Most, 그죠? Most. 그래서 형용사하고 명사, 최고 그러면 이제 명사가 되겠고 최고의 라 그러면 형용사가 되겠죠. 가장 많음 하면 명사, 가장 많은 하면 형용사. 그 다음에 대부분 하면 명사, 대부분의 하면은 형용사 이렇게 되겠어요. 그 다음에 부사로서 예, 가장 예, 뭐뭐한 뭐 이런 식으로 가장 뭐 최고로 대단히. 예, 그 밑에 보면은 the most 있죠? 예, 그거는 이제 최고치를 나타낼 때 말을 하는 거고요. 예, most 단독으로는 대부분의 또는 대부분 이런 식으로 명사로 쓰이게 돼요. 예, 그래서 여기 보면 이렇게 혼자 쓰이죠? 예, 대부분의, 대부분 이런 것들은 다 most 혼자 쓰이고 최대 이런 것들로 좀 해석이 될 때는 the가 보통 이렇게 다 붙게 돼요.
Ocean, ocean.
Ocean, 예, 요 발음 기호 이거 sh 소리 나는 거 sh. 그래서 ocean, 예, 대양, 바다. 예, 그래서 여기 볼까요? 예, sea, 영국 영어에서 예, 바다를 sea. 예, 미국 영어에서는 보통 예, ocean, 대양을 말을 할 때 좀 많이 쓰죠. ocean.
Keep, keep.
Keep, keep. 자, 유지하다 라는 뜻이에요. 동사로서. 예, 계속 반복하다 이런 뜻 있고요. 예, 다 그런 뜻들이요. 기본적으로 기르다, 예, 뜻도 있고요. 비밀을 지키다, 예, 유지시키는 거죠. 이것도 결국은. 예, 그런 식으로 다 똑같이 알고 있으면 돼요. 예, 보호하다, 예, 그 상태로 계속 유지시키는 거예요. 이것도. 그 다음에 명사로서 예, 생활비를 알아두면 되겠어요. 예, keep. 자, keep 다음에는 목적어 형태 나오는 경우가 많고요. 뒤에 그 다음에 뭐 목적어 나오고 또 형용사 같이 나오는 형태 또 많이 쓰여요.
Turn, turn.
예, turn. 자, 발음 기호, 예, 요거랑 똑같이 예, turn. 그래서 돌다, 돌리다. 예, 돌다는 혼자 단독으로 쓰이는 형태겠고 돌리다는 뒤에 목적어 나오겠죠. 예. 그래서 돌리다, 돌리다, 돌리다. 그 다음에 이제 되다라는 뜻이 있어요. 예, 바뀌다, 바뀌다도 있고요. 되다라는 거죠. 결국은 어떤 상태로 되다, 바뀌다. 예, 뭐뭐를 넘기다 또는 넘다. 다 괜찮고요. 되다. 여기 따로 있네요. 어떤 변화된 거죠. 어떠한 상태로 되다. 그 다음에 명사로서는 돌기, 네, 방향 전환. 예. 그 다음에 모퉁이, 차례, your turn, my turn 할 때 그 차례, 순번. 예. 요 정도로 알아두면 되겠고요.
Drop, drop.
예, drop, 예, drop이 아니라 z 소리가 나죠. dr로 시작할 때는 drop. 예, 떨어지다, 떨어뜨리다, 예, 두 개 다 괜찮고요. 그 다음에 뭐 낮아진다, 예, 약해진다, 낮추다. 역시 예, 혼자 단독, 예, 목적어 필요하네. 그런 식으로 알아두면 되겠고요. 예, 그만두다, 중단하다. 예, 이것도 많이 쓰이죠. 그 다음에 명사로서 방울 drop, 아니면 소량, 조금, 그 다음에 하락, 감소. 예, 그 정도 알아두면 되겠고요.
All year, all year.
예, all year 해서 1년 내내를 말을 해요. 부사예요, 부사. 예, 형용사도 가능하겠고요. 이렇게 대시로 해서 예, 근데 보통 이렇게 쓰이게 되면 1년 내내라는 부사 예, 두 개 다 알아두면 좋겠네요. 그죠? 연중의, 무휴의, 그 다음에 1년 내내.
All the time. All the time.
예, 항상 이란 뜻이에요. 항상. 부사예요, 부사. 예, 내내.
Stay, stay.
Stay, 예, 계속 있다, 머무르다. 예, 계속 그 상태로 유지하는 걸 말을 해요. 그 다음에 이제 머무르다, 남아있다, 이런 뜻이 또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방문, 예, 머무름, 요거 명사로서도 좀 알아두면 좋겠네요.
Leave, leave.
예, leave, 예, e가 거의 두 번 소리 난다고 생각하면 돼요. Leave. 예, 그래서 leave, left, left. 그래서 이 left는 왼쪽이란 뜻도 있지만, 예, leave에 떠나다, 예, 떠나다, 예, 과거나 과거분사 형태도 left예요. 그래서 떠나게 되어, 떠났다, 떠나게 되어진 이런 식이 되겠죠. 예, 떠나다, 그만두다 똑같은 말이죠. 예, 그만두다도 알아놓고요. 그 다음에 남기다라는 말이 있어요. 남기다. 예, 요것도 하나 알아놓고요. 남기다, 예, 쭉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명사로서 휴가, 예, 그리고 그 밑에 있는 leaves는 예, leave에다가 지금 s자를 집어넣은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앞에 3인칭 단수 형태, 예, I나 U를 뺀 나머지 하나짜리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우리 동사에다가 S자를 붙이잖아요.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the plane leaves. The plane은 떠납니다. 요 leaves가 될 수도 있겠고, 그죠? 요 leaves가 될 수도 있겠고, 아니면 예, leaf의 복수 형태가 될 수도 있어요.
Leaf, leaf.
Leaf. 그래서 나뭇잎이 있죠? 예, 그래서 leaves 하면 두 가지 뜻 거기다 다 적어놔야 돼요.
Evergreen, evergreen.
예, evergreen. 예, 계속하여라는 뜻이 있어요. 예, 그 다음에 green. 예, 초록색이죠. 그래서 항상 푸른, 그래서 늘 푸른 나무 이런 것을 말을 하고요. 형용사로서 예, 상록의 아니면 항상 뭐 신선한 이런 것들.
Light, light.
예, light 하면 명사로서 빛, 광선 이런 것이 있고요. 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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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 다 불, 빛 이런 거죠. 예, 형용사로서는 밝은 예, 뜻을 가지고 있고요. 또는 색깔 등의 연한, 가벼운 이렇게 형용사로서 알아두면 되겠고요. 예, 가벼운의 뜻이 굉장히 많이 있죠. 예, light. 그다음에 동사로서 예, 불을 켜다, 예, light, lit, lit. 그래서 불을 붙이다, 불을 붙였다, 불이 붙여진 이런 식으로 되겠죠. 오케이. 다음에 river, river.
River, river.
예, 강, 강이 되겠죠. 강. 그 다음에
Lake, lake.
lake. 예, 호수예요. 호수. 그래서 강, 호수 다 명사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번 시간에 배우는 문법 사항 여기 보면은 자, 두 개, 세 개 설명이라고 그랬는데요. 예, 두 개 설명을 할 때 먼저 우리 뭐 one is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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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나는 어떤 상태이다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요. 그 다음에 두 개 있는데 이렇게 설명할 때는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the other is 이런 식으로 the other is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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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요. 요 the other 요거 있죠? 예, 다른 나머지 하나는. 그 다음에 세 개를 설명할 때는요. One, one is blah blah blah. 그 다음에 anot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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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other is blah blah blah. 그 다음에 세 번째 게 또 the other. 그래서 나머지 하나를 말을 할 때 예, 이렇게 the other를 써요. 오케이. 자, one, another, the other 이런 식으로 one, the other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러 개 설명을 할 때는 자, 여기 좀 작은데요. 요게 하나짜리예요. 그러면 one is 또는 여러 개짜리예요. 그러면은 some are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요. 예, 설명을 하고 또 다른 것들은 그렇게 되면 others are 이렇게 써요. Others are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상태가 있나요? 똑같이 one is blah blah blah, some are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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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나머지 이거 전체 다 말을 할 때는 the others 이렇게 돼요. The others are, others are. 예. 그래서 나머지 전체를 말을 할 때는 이렇게 다 the가 붙는다. 예, 맨 마지막 것들, 그죠? 예, 나머지 전체 다 할 때는 the가 붙는다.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어요. Okay, then that's it. Bye bye.